지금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 이해가 되죠?
네네.
음, 보드를 접어버린 거예요. 이게 붙여버렸잖아요, 그죠? 이렇게 조립을 하면서 이상하다는 걸 느꼈을 건데
네네. 조립하면서 여기가 이렇게 들뜨더라고요, 여기가.
조립을 한 번도 안 해보셨죠?
네.
기본적으로 뭐 하다못해 유튜브나 어디라도 보고 하거나 아니면 주변에 조금은 아는 사람한테 설명을 듣고 해야 돼요.
음.
음,
유튜브를 보고 한다고 했는데 뭔가
이건 안 본 거예요. 내가 이십 년 가까이 했지만 조립을 이렇게 해서 온 사람은 정말 처음이에요. 나사를 기본적으로 메인보드에 구성되어 있는 이 standoff 따위는 나는 뭔지 알 필요도 없다라고 무시하고 그냥 팍 바닥까지 박아버린 거잖아.
네.
전동, 내가 이게 그냥, 그냥 보드 고장인 것 같았으면은 직장인이죠.
네. 네.
아까 낮에 왔을 때, 아까 비 올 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?
비 맞아.
비 안 맞을 때 잘 쉬어라고 오라고 그랬지. 근데 그것도 안 듣고 비 맞고 갖고 왔지, 지금. 지금 이 기막힌 상황을 내가 진짜 처음 봤다.
네.
이래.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이 왔습니다. 엄청 뭐라 했을 건데 웃을 상황이 아니에요. 지금 이거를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다. 자, 내가 나사를 풀어볼 거니까 잘 봐요. 아니야, 이게, 이게 standoff에 받은 게 아니고 눌러버렸어. 네. 메인보드 그냥 뒤쪽에다가 standoff 박는 자리에다가 그냥 눌러버린 거야.
네.
잠깐만, 잠깐만 있어봐요. 왜? 지금 나사 하나하나 뜯을 때마다 기가 막히죠, 지금. 네. 자, 맞아. 들어 올라오는 게 보이세요, 이제? 자기 자리로 찾아오고 있는 거야. Standoff 있는 자리에는 들어가니까 작은 나사를 꽂아보고, 밑에 여기는 생으로 박아놔니까 이거 나사는 안 되니까 굵은 나사로 해보고 그랬다, 그죠? 음.
근데 이게 그 자리마다 이게 다 박혀 있는 게 아니네요, 그럼.
옮겨서 박아야죠. Standoff를 옮겨서 박으라고 있는 거예요. 메인보드마다 standoff 위치가 다르다고. 금색이 여분이 몇 개 들어있었잖아요, 케이스에.
네네.
그거 해라고 그래 있는 기라고.
오늘 처리는 안 되는 거죠?
그래서 봐봐, 지금 꺼내보고 있잖아. 원인이라도 찾아보고 되면 좋고, 일단 좀 띄우고 공중으로. 지금 내가 기가 막혀서 손을 안 들라다가 잡아볼래요, 이거? 여기하고 여기는 없는 데다가 쉘이 박은 거 아니야, 그죠? 자, 일단 standoff 위치부터 새로 옮기고, 그 다음에 작업을 좀 들고 있어요. 그 자리에 옮기 박아야 된단 말이야, 이거를. 그죠?
네.
심심했는데 간만에 재밌는 일이 생겼네. 응? 컴퓨터 본인한테는 안 됐지만, 음.
아니, 어제도 그래서 네.
이렇게 실수, 나는 이게 처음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실수하는 사람이 있겠다는 생각이 지금 들기도 해요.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교훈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, 우리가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예요. 이렇게 하고도 반응이 안 되면은 얘는 나간 거예요. 그러면은 에이에스를 보내야 되는데, 이제 이거는 서비스 센터에 가갖고 이실직고를 하고 하나 교체를 받아보든가, 아니면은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고장이었다 라고 하든가, 우리 총각이 <laughs> 선택을 할 부분인데 뭐 웬만하면 처리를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
안 되겠죠, 근데?
아니 몰라 그건. 자, 이제 봐요. 이제 손으로 딱딱 눌리봐.
네.
높이가 맞잖아 이제.
네, 네.
맞죠?
네.
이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 되는 게 아니지? 그만 뭐라 할까? 생각보다 뭐라 안 했지. 자, 이제 여기서 전기를 한번 켜볼 거예요. 이 씨피유 뭐예요? 내장 그래픽카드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물어보는 거예요. F에. 네. 일단 우리 그래픽카드로 꽂아봅시다. 우리 테스트 그래픽카드로 꽂아보고.
네.
야, 참 서울에 오니까 재밌는 일이 많어. 음, 맞네.
아, 원래 서울에 안 계시죠?
보드 나갔을까 봐서 걱정돼요. 전원 한번 눌려봐요. 뜰지 안 뜰지는 모르겠어요. 보드가 너무 많이 꺾어. 어젯밤에 그래나는 거라고. 그럼, 그럼 지금 몇 시고? 한 열두 시간, 열 시간 정도를 꺾여 있었네. 일단 이쪽에는 불이 들어오는데 조금만 있어 봅시다.
이거는 박스는
음. 어, 이거는 징조는 좋아. 음, 음, 음. 되잖아, 그지? <laughs> 이제, 이제 웃는다. 어? 되지.
오,
내가 했는데 되지. 자, 음, 빨리 해.
아니, 사야 되나 했거든요.
뭐 두 마디 해야 될 게 있잖아. 다시 꺾어 분다. 잘못했습니다 하고 고맙습니다 두 개를 해야지. 이거는 상관없어. 이거는 일단 펴서 되기는 했는데 지금 여섯 시 칠 분이거든. 바이오스 상태에서 오 분 동안 더 놔둘 거예요.
네.
오 분 동안 놔두고 괜찮으면 램 위치 바꾸고 standoff에다 워셔 박아갖고 보드 고정시키고 다시 해볼 거예요.
네네.
어, 만인의 교훈이 되도록 하자. 음, 지금 상태로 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한 아직 오 분은 안 지났는데 조금 더 볼 거고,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한테 도대체 뭐가 잘못됐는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제 영상으로 이해가 잘 안 되실 부분이 있을 건데 이렇게 된 거지. 그러니까 자, standoff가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있잖아. 이쪽은 standoff를 대고 이쪽은 standoff를 안 대고 바닥에 박아버린 거예요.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? 여기다 나사를 그냥 박아버린 거예요. 이쪽을 다. 그러니까 메인보드가 이렇게 훅 휘어져 버렸을 거잖아. 그러면서 여기가 뭐 단, 단자가 벌어졌거나 이랬겠죠? 안 부서진 게 다행이에요, 정말. 응? 우리 직원이 마무리 해줄 거고 한 번 더 켜가지고 확인해 볼 거예요.
아, 네. 아, 네.
이게 그랬을 수도 있어요. 그래픽카드 이 접지가 여기에 균일하게 박혀야 되잖아, 그죠?
네.
메인보드가 이렇게 꺾여져 있으니까 그래픽카드가 이쪽은 접지가 잘 되다가 이쪽은 떴겠지.
아, 네네.
예, 그래서 나타나는 또 그런 원인이 또 있을 수도 있어. 해보는 건 좋아. 해보는 건 좋은데 내가 이제 우리 어린 학생들한테도 뭐라 하는 게 정 해보고 싶으면은 충분히 공부를 하든가 아니면 어디서 중고 부품을 얻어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든가. 만 원짜리, 이만 원짜리 프라모델이 아니잖아. 백만 원짜리 뭐 물론 에이에스가 되기는 하지만 뭐 몇십만 원짜리, 백만 원짜리 이런 거를 가지고 연습 삼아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아닌지 않나라고 생각해. 그나마 이게 본인 컴퓨터니까 다행이지, 친구나 어디 회사 직장 상사나 이런 거 조립해 준다고 실제로 많아. 우리 가게 오는 사람들 중에서 그림으로만 보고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막 해갖고 직장 상사나 후배들 거 해가지고 다 부숴먹고는 내 영상에도 몇 번 있었어. 얼마나 곤란하노, 그죠? 전기 한번 눌러보세요. 근데 아까는 이제 그래픽카드 우리 걸로 했었지, 그지? 램 위치 이 번, 사 번으로 바꿔달라는 뜻이에요.
자, 잘 뜨나? 잘 뜨지?
아,
응, 오케이. 씨피유 쿨러요?
네.
네.
씨피유 쿨러는 써보고 좀 열 불안하다 싶으면 바꾸도록 해요.
그때 바꾸죠.
예, 원래 구천사백 에프의 기본 쿨러가 정품몰 산 거죠? 그 쿨러, 그거 그냥 그 쿨러 그대로 쓴 거지.
네. 네.
뭐 안 쓰, 쓰면 안 된다는 법은 없지만 해보고 좀 불안하면은 나중에 그 뭐 조금 날개 큰 걸로 바꾸도록 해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저 오케이. 요걸로 끝내도록 할게요. 예, 그래서 고맙지?
네.
어, 보드가 그냥 나가버린 줄 알았는데 다행이네. 뭐 요거는 야, MSI 보드가 내구성이 좋은 건가?
그죠?
어. <laughs> MSI 얘가 이래까지 이야기해 주는데 MSI 과장님들은 햄버거 한번 사주러 안 온대.
<laughs>
내가 딱 한번 두고 보고 사고 치지 마시고 잘 쓰세요. 응.